인내는 누구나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쉽게 잊히는 덕목입니다. 현대 사회는 빠른 결과를 원하고 기다림을 불필요한 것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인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천천히 그러나 완벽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응답이 늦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분의 계획은 결코 지연되지 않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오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지만 기다리는 과정을 견디지 못합니다. 하지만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우리와 다르게 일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성경에는 기다림의 시기를 겪으며 인내한 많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계획을 믿었고 결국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상황이 힘들고 길이 보이지 않아도 주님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며 한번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성경 속 인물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오랜 시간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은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되기까지 긴 세월을 보냈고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지만 끝까지 인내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적절한 때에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도 동일한 일을 행하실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편안한 상황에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도전과 시련 속에서 더욱 강해집니다. 인내는 단순한 시간이 흐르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완벽합니다. 우리는 원하는 순간에 응답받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나은 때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가장 선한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혹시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일하고 계십니다. 인내가 부족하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조급함은 종종 잘못된 선택으로 이어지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과 멀어지게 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택했다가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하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 결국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릴 때 그 과정 속에서 성장하고 성숙해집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일은 완벽한 타이밍에 이루어집니다. 우리 역할은 조급함을 버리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가장 좋은 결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힘은 짧은 신앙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에서 5분만 시간을 내어 묵상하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